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바로 이 짱구 베이비 피규어, 베이비 피규어라고 하겠죠. 반다이에서 나온 그, 저는 그냥 세트로 샀어요. 보통 저는 세트로 사는 게 편해가지고 마음이. 아마 짱구 이런 거 피규어 모시는 분들은 다 세트로 구매하실 것 같긴 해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나만 그런가? 뽑아서 뭐 할 게 없는 게 앞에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뭐, 뭐 어떻게 생겼는, 그러니까 어떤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지 앞에 다 나와 있어서 뒤에 보시면 이렇게 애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이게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유리, 유리? 유리랑 흰둥이가 좀 귀여운 것 같긴 해요. 근데 훈이도 애기 때는 귀엽지 않아요? 만화에서 너무 그 훈발놈으로 비춰져가지고 사람들이 좀 안 좋아하긴 하던데 훈이도 귀여워요. 보면. 네. 애기 짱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 그 정면을 응시하고 있지는 않, 않아요. 쪽쪽에 물고 다른 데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그 일반 반다이에서 나오는 그 캡슐에 들어있는 가챠 있죠? 그 가챠는 사이즈가 이 정도예요. 이, 이건 사이즈가 이 정도. 일반 가챠 사이즈랑 이거 피규어 사이즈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좀 꽤 차이가 많이 나죠? 밑에 이렇게 구멍도 뚫려있네요. 구멍도 뚫려있지. 어쨌든 짱구였고요. 그 다음은 철, 철수를 뜯어, 철수를 뜯어야죠. 철수. 뒷면은 다 이렇게 똑같이 돼 있습니다. 뭔가 아닌가? 기분 탓인가? 피부색이 약간 다른 것 같으면 기분 탓이겠죠. 철수는 이렇게 쪽쪽이 안 물고 있지만 볼을 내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리. 유리 어렸을 때도 머리가 아무래도 유리는 여자이다 보니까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유리, 유리, 아기 유리는 이렇게. 얘는 기분이 좋은가 봐요. 철수랑 다르게 기분이 좋고 아기 토끼까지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laughs> 뒤에는 이렇게.
유리였고요. 다음은 후니. 후니. 후니를 많이 안 좋아하시죠? <laughs> 다들. 저는 근데 다 뭐 피규어나 이런 거 모을 때는 다섯 명, 애들 친구들 피규어 모을 때는 다섯 명이 다 있어야 있는 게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차별을 하진 않, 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후니. 후니는 짱구보다 머리카락 개, 가닥 개수가 많네요. 여섯 개, 여섯 개나 있어요. <laughs> 철수랑 유리는 머리숱이 어렸을 때부터 많은데. 울, 후니는 역시 울고 있고요. 겁이 많은지 울고 있습니다. 네, 후니. 네, 후니. 다음은 맹구. 어, 짱구 다음으로는 아마 맹구가 인기가 많은 캐릭터긴 하더라고요. 예전에만 해도 그렇진 않았던 것 같은데 한 요즘 사람들한테는 그런 것 같아요. 아기 맹구는 돌을 들고 있습니다. 맹구도 짱구랑 후니보다 머리숱이 좀 많아요. 그리고 약간 좀 얼굴형도 좀 돌형이, 돌형? 그래서 좀 길쭉해요. <laughs> 맹구였고요. 그 다음은 영, 짱구의 영원한 단짝 흰둥이입니다. 아, 흰둥이는 뭐야? 아, 좀 놀란 게 뭐냐면 제가 지금 봤는데 흰둥이는 밑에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뒷판이 아예 이렇게 납작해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는 건가 봐요. 이렇게 두는 건가 봐요. 흰. 배도, 어, <laughs> 배도 빵빵하고요. 흰둥이도 약간 뭔가 근심 가득한 표정. 좀 뭔가 흰둥이가 좀 많이 아쉽네요. 좀 이렇게 같이 세워놓을 수 있으면 흰둥이도 이렇게 앉는 걸로 해놓지. 흰둥이, 어쨌든 흰둥이였고요. 다음은 액션 가면. 액션 가면, 액션 가면이 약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오, 오, 액션 가면, 오, 액션 가면 퀄리티 좋아요. 미니 액션 가면. 오, 네, 보시면 이렇게 발판은 이렇게 액션 가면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액션 가면은 어, 칸탐로봇이랑 같이 비교해서 봐야 되는데 바로 뜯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칸탐로봇으로 이렇게 돼 있죠. 영어, 영어로도 칸탈로, 칸탐로보라고 돼 있는데 이게 근데 칸탐로봇이 정식 이름인 것 같긴 해요.
어떻게 불러도 상관은 없겠죠, 사실. 오, 얘도 퀄리티 좋아요. 얘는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액션 가면은 그냥 그냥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바닥이 좀 이렇게 돼 있네요. 잘 세워지기는 합니다. 음, 뒷면도 얘도 쿼, 그 퀄리티가 좋아요. 이, 이 피규어에서는 이 둘이 퀄리티가 좀 좋게 구현된 것 같아요. 음, 엄마야. 네, 좀 제일 실망한 게 흰둥이, 흰둥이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 애들은 원래 뭐 저거니까. 저는 솔직히 이번에 훈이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음, 맹구도 귀엽고 짱구가 약간 좀 뭐랄까 생긴 게 짱구가 짱구가 생긴 게 좀 약간 아쉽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유리도 귀엽고 제 기준. 어쨌든 이번 피규어는 이 둘이 좀 퀄리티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흰둥이가 제일 아쉽, 아쉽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